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주로 이제 거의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 예, 레데리 할인할 때 구매를 해서 어, 쭉 거의 한 뭐 팔십 시간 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 싱글 플레이를 깨고 난 다음에 온라인으로 넘어가 볼까 해서 어, 싱글을 조금 시간 날 때마다 음, 짬짬이 했는데, 예, 거의 끝나간 이 시점에 와서 한 완료율이 한 구십 퍼센트 됐나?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게 개발자로서 뭐 여러 가지 게임이 재밌고 스토리도 이거 다 훌륭하지만 약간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와, 얘네 진짜 거의 진짜, 진짜 정말 강박관념식으로 자기네들이 어, 안 보여주고 싶은 것들은 안 보여줬구나. 유저들한테 정말 이쁜 것만 보여주려고 노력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오브젝트가 서로 안에 파고드는 겁니다. 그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막 음식 먹을 때 이제 그릇 손에 잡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등에 이제 총을 레데리 보면은 총을 장착하면 등에 이렇게 총에 딱 어태치 되는데 그런 것들이 막 의자에 앉거나 말에 타거나 이러면 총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의자에 앉으면 어쩔 수 없이 의자 속으로 이게 이렇게 막 파고 들어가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예, 뭐 수저를 잡고 밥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 저, 어떻게든 카메라 워크를 동원했던 뭘 동원하든지 간에 절대 유저한테 노출을 안 시키려고 노력한 게 정말 많이 보여요. 예, 진짜. 그래갖고 아, 정말, 예, 배울 만한 점이 굉장히 많은 게임이다. 제 개발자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정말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는구나. 예, 아, 말 똥 싸는 거 보면 진짜 <laughs> 기가 막히죠, 그것도. <laughs> 그래갖고, 예, 게임하면서 진짜 막, 예, 계속 되게 재밌고 정말 많은 부분에 섬세하게 신경 쓴 게 정말 티가 나는구나. 열심히 한 만큼. 예, 그런 게 좀 많이 보이는 게임인 것 같아서 혹시 아직까지도 뭐 플레이 안 하셨거나 앞으로 계획이 있으셨거나 혹은 사놓고 안 하고 계셨거나 <laughs> 아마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예, 다른 게임 하시느라고 시간이 없거나. 그래서 나중에라도 꼭 한번, 예, 플레이 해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예, 레드데드 리뎀션 투, 예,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요 근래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있는 레드데드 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잠수함 패치입니다. 잠수함 패치. 이 뭐 다 아시겠지만 설명을 한번 드리면, 잠수함 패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유저들한테 알리지 않고, 어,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태울 때 유저한테 알리지 않고 그냥 개발사 내부적으로, 어, 게임의 내용을 수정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언제 하냐면, 뭐 정말 게임의 자잘한 버그, 뭐 어디 특정 지역에 뭐 그래픽이 조금 깨진다, 아니면 뭐 어디 갔는데 뭐 버그가 난다, 어디 갔는데 게임이 크래쉬된다, 뭐 어디 갔는데 뭐 미션이 진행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 뭐 텍스트가 깨진다든지 이런 자잘한 말 그대로 유저가 굳이 신경 쓰지 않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그냥 뭐 잠수함 패치를 하거나 간단히 그냥 뭐 기타 버그 수정, 예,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대부분 잠수함 패치라는 경우는 이런 경우인데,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좀, 좀 가능하면 지양해야 되는 그런 패치가 뭐냐면, 그런 잠수함 패치가 뭐냐면, 어, 대표적인 게 현금 아이템으로 판매한 아이템의 수치를 조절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밸런스 패치인 거죠. 자, 밸런스 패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정액제 게임, 와우 같은 게임에서 밸런스 패치한다 그러면 어차피 저는 이용권에 대해서만, 이 게임 전체를 이용하는 권리에 대해서만 돈을 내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그런 리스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근데 이 부분 유료화 게임에서 특히나 문제될 수 있는 게, 예를 들면은 어, 뭐 총 쏘는 게임에서 내가 총을 팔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기관단총이라고 해보죠. 기관총을 파는데 유저한테 분명히 이, 이 아이템을 판매할 때 알린 거는 한 발당 데미지가 십이라고 알리고 팔았어요. 그 설명에, tooltip에다가. 근데 그 내용을 판매한 다음에 어, 이게 너무 센 거 같아. 막 밸런스가 문제가 생겨. 예. 그때 이 한 발당 데미지 십이 너무 지금 밸런스를 해치는 것 같아서 구나 팔로 내렸습니다 라고 알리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물론 욕은 먹겠죠. 예, 욕은 먹겠지만 약관상이라든지 뭐 유저와의 대화라든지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문제가 생기는 부분, 제가 오늘 가장 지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유저한테 분명히 이 총의 한 발당 데미지는 십이라고 얘기해 놓은 다음에 유저한테 전혀 알리지 않고 데미지를 수정하는 겁니다. 예. 이게 일종의 사기와도 비슷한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자동차 딜러예요. 그래서 사람한테 자동차를 파는데 고객한테 이 차의 최고 속도는 이백 킬로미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팔았어요. 팔았는데 뭐 한 달, 두 달 뒤에 내가 원격으로 이 시스템을 해킹한 다음에 뭐 최고 속도를 뭐 백구십, 뭐 백팔십 이렇게 고객한테 안 알리고 줄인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유저한테, 고객한테 판매한 상품에 대한 걸 유저한테 알리지 않고 맘대로 바꾼다? 처음의 약속과 다르게? 이건 기본적으로 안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하더라도 반드시 유저한테 알려서 이게 잠수함 패치가 아니고 공식적으로 자기네들이 실수했다는 거. 이게 대부분 개발진들이나 특히 기획자들이 이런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잘 못 잡은 거에서 기인한 거거든요. 이런 내용들이. 그래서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뭐 조금 욕을 먹더라도 유저한테 알리고 패치를 해야지. 야, 유저들 이거 못 알아채게끔. 보통 이런 경우에 유저한테 안 들키려고 어떻게 하냐면, 막 데미지를 십이었으면은 만약에 오까지 줄여야 돼요. 그럼 이제 막 바로 오로 줄이면 확 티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구 점 오, 그 다음 주에 구, 그 다음 주에 팔 점 오, 그 다음 주에 팔 이렇게 줄입니다. 근데 이 기본적으로 이게 욕 안 먹으려고 유저한테 사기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게 할 바에 유저들한테 공식적으로 줄일 건데, 어, 우리가 밸런스를 잘못 예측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줄이겠습니다라고 당당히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주든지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이거 하나 줄이겠다고 처음에 이거를 딱 시작해버리잖아요. 유저한테, 유저한테 이렇게 안 알리고 패치하는 걸 버릇들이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이게 너무 버릇화돼 갖고 더 많이 합니다. 나중에 갔을 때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못해요.
예. 아니 뭐 약관상의 문제 없는데 뭐가 문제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을 하면 개발사가 얻는 것보다 유저가 나중에 이것들을 알아챘을 때, 혹은 유저들한테 유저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느꼈을 때 그런 유저와의 기본적인 그런 신뢰가 완전히 깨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건 얻는 것보다 잃는 게 훨씬 심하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한 한 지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이거보다 이게 진짜 좀 가장 민감한 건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특히나 개발진에서 아이템의 그런 밸런스를 잘못 예측했을 때 발생하는 거, 잠수함 패치를 가장 안 좋은 방법으로 가장 빈번하게 하는 거, 확률이겠죠. 아이템 획득 확률. 예. 우리나라나 이제 모바일 가챠 게임에서 가장 문제되는 거는 말 그대로 가챠 깠을 때 나올 확률이겠죠. 이거 만약에 오 퍼센트로 예측했는데 어 이거 문제 있어서 이거 내가 줄이겠다. 어, 그때 이때 이걸 안 알리고 잠수함 패치하잖아요. 그게 확률 조작이 되는 겁니다. 예. 그걸 보고 우리가 확률 조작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아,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 막 요즘 막 기사라든지 이런 확률 조작에 대해서 가끔 이제 기사에 보면 뭐 익명의 업계 관계자의 제보다 이러면서 뭐 얘기하는 것 중에 제 기억나는 게 그런 확률을 조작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 이거 걸렸을 때 정말 입게 되는 타격이 훨씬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확률 조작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인터뷰한 것들을 제가 몇 번 봤어요. 어... 전 좀 생각이 다릅니다. 그 개발자들하고. 물론 그 개발자분들이 계신 회사에서는 정말 훌륭하게도 확률 조작을 전혀 안 하는, 확률 조작이랑 딴 게 아니에요. 유저한테 안 알리고 그냥 확률 바꾸는 게 확률 조작입니다. 딴 거 아니에요. 그게 확률 조작인데, 그리고 이 확률을 유저한테 고지하지 않고 바꾸는 거에 대한 유혹이 개발자들에게 정말 자주 일어납니다. 네. 진짜 자주 일어나요. 왜냐면 누구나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실수한 걸 만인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법입니다. 누가 자기 실수한 걸 알리고 싶겠어요. 자기가 예측을 잘못한 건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렇게 실수를 했다면 저는 유저한테 반드시 알리고 해야 된다. 유저한테 알리고 난 다음에 욕을 먹든 뭘 하든지 간에 반드시 유저한테 알려야지, 당장 욕을 먹더라도 적어도 유저와의 신뢰관계, 아, 이 개발사가 적어도 우리한테 뻥은 안 치는구나, 적어도 우리 속이진 않는구나, 우리한테 구라는 안 치는구나, 솔직하구나, 그렇게라도 인식은 얻고 갈 수 있습니다. 그게 훨씬 더 큰 거라고, 훨씬 더 좋은 게임을 만들어가는 좋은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유저에게 현금을 받고 판매한 아이템의 수치를 조정하는 것이라든지 어떤 아이템의 드랍률, 그런 획득 확률, 이런 것들에 대한 수정만큼은 정말 그것만큼은 반드시 유저한테 알리고 수정해야 된다. 네, 그런 것들은 잠수함 패치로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어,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근무하면서도 어, 많이 봤던 경우고, 그리고 현재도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뤄볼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이 잠수함 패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한국 게임이 고티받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얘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